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지에. 자, 저기 보이는 저 산이 구름에 가려져 있는 바로 저 산이 여러분 한라산 정상입니다. 한라산 정상입니다. 아, 보이시지에? 예, 저는 저희 집 바로 뒤에 반홍오름, 바늘오름이라는 이 오름 꼭대기에 제가 오늘 이를 악물고 올라왔습니다. 아, 청주에 계신 우리 신용식 형님의 그 말씀, 퉁아 내가 지팡이를 짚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천지를 내가 정복했노라 하는 그 말씀이 제 영혼과 제 가슴을 때려서 제가 오늘 정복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산 정상에 전망대입니다, 여러분. 자, 한 바퀴를 쭉 둘러보겠습니다. 한라산 줄기가 이렇게 쭉 펼쳐지고, 예, 저기 지금 햇살이 보이죠? 저쪽이 성산 일출봉 쪽입니다. 이쪽이 성산 일출봉 쪽이고, 그 다음 저기 바다가 보이지? 저기가 함덕입니다. 함덕 해수욕장. 옥빛 에메랄드 물빛이 아름다운 우리 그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은 바로 여러분 여기가 제주시입니다. 아, 저기 하얀 점들이 예, 아파트들하고 건물들이 보이시지에? 예, 저기 제주시고, 그리고 제가 있는 이곳은 조천읍입니다. 오늘은 백두산 꼭대기를 정복하는 심정으로 제가 산 정상을 밟았습니다. 구름 모자를 쓰고 있는 바로 저곳이 한라산 정상인데, 여기 조천에서 바라본 한라산 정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고 집에만 있지 말고, 예, 이 좋은 날씨 만끽하십시오, 여러분. 예, 자유는 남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리는 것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Thank you! 언니야! 언니야! 언니! 언니! 언니 이리 와! 언니! 언니! 얼른, 얼른, 얼른. 일로. 우리 언니. 자, 앉아. 앉아. 예. 우리 언니가 어제 아빠 그림 그리는데 옆에 와가지고 나도 그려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얼굴에 태양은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예, 유퉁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올리유 패밀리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 형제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카트!